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김종효 이사는 항상 합리적으로 생각하다가 배터리 얘기만 나오면 변수의 변수의 변수가 다 해결이 돼야 잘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세상에 그렇게 사업하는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나라 배터리 회사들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억울해요.
네.
포드가 더럽게 못한 거거든요.
어, 네.
네.
포드는 거의 그 일본의 마쓰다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에스케이보다 엘지가 가장 큰일 난 겁니다, 지금.
네.
이거 잘못되면
자, 미국은 전기차 보조금을 이제 종료를 했죠?
했죠.
네, 했고.
아니 지엠이랑 포드나 다 못 파는데 거기다가 보조금을 넣으면 남들이 다 받아가는데 그 어떤 바보가 그걸 넣겠어요?
네. 네.
그건 트럼프가 잘한 거예요.
네.
그렇지 않고서야 K-배터리 삼 사가 인간 탈수기들을 집어넣어가지고 존버 전략으로 가는 걸 하겠습니까? 지금 보세요. 이용욱도 인간 탈수기죠. 최윤호도 삼성 씨에프오 하던 사람이죠. 지금 뭐 에스케이도 돈 아끼느라고 거기 광고도 안 해요. 지금 그런 상황인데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또. 이미 물려있는 분들도 많은 걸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이분들이 그 물려있는 걸 계속 갖고 가야 되는지, 안 그러면 빨리 손절을 하고 빨리 갈아타야 되는지 이걸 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네네. 아.
근데 자율주행이라는 건
포드의 전략 수정이 가장 먼저 흔든 기업. 다시 갈게요. 가장 먼저라고 했어요.
왜 그래?
가장 먼저라고.
야, 빨리 한 모금 마시고 얘 물 좀 줘.
뭐 마셨어, 마셨어. 맛있어. 아니, 안 줘도 돼요. 안 줘도 돼요. 안 줘, 안 줘도 돼요.
아니, 저기 얘 물 좀 줘. 아, 그치.
아, 여기 드시고 있습니다.
물 먹고 있어?
네, 괜찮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갈게요.
아, 그래. 얘 지금
포드의 전략 수정이 가장 먼저 흔든 기업, 바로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계약 해지와 가동률 하락, 그리고 전기차 둔화라는 삼중 압박 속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지금 생존이냐 전환이냐의 갈림길에 서 있는데요. 새 시대를 위한 사전 준비일지 아니면 극단의 효율 확보일지 오늘 경제만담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엘지에너지솔루션 짚기 전에 최근에 기사가 하나 났죠. 에스케이온이랑 포드가 결별을 했다. 그러니까 미국 배터리 합작 사업을 공식적으로 이제 공동 운영을 종료했다라는 어, 얘기인데 이게 어떤 의미를 지금 갖고 있는 건가요?
이건 일단 우리나라 배터리 회사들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억울해요.
네.
포드가 더럽게 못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포드가 못해서 스스로 손든 건데 우리랑 계약한 거를 깨는 과정에서 블루오벌은 뭐 계약이 돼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공장은 손실을 안고 포드가 가져가고 에스케이온은 지금 새 공장을 하나 또 짓고 있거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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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새 공장을 가져가서 너희가 한번 새롭게 장사해봐라 이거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에스케이온은 잘 못하는 포드와 떨어진 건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는 호재일 수도 있죠.
네네.
뭐 포드는 제가 보니까 앞으로도 영원히 못할 것 같으니까요. 그래서 헤어진 건 잘한 거라고 봐야 되는데 다만 이 헤어지는 과정에서 많이 아프죠.
네. 네.
왜냐면 어쨌든 블루오벌이 미국에서는 가장 중요한 핵심 공장이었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여기서 생산이 제대로 안 되니까 엘지엔솔은 그래도 지엠과 더불어서 생산을 제대로 하다 보니 그래도 뭐 이 보조금이라도 많이 받았는데 여기 뭐 생산도 제대로 못 하다 보니까 재고 막 쌓이고 막 그런 과정이다 보니까 여기는 그것도 제대로 못 받았단 말이에요.
아, 네. 음, 네. 음, 네. 네네. 음, 네네. 음, 음, 네.
그러니까 혜택은 하나도 못 받고 걔네가 못한 건데 헤어져야 되는 굉장히 억울한 그런
음,
갑질, 한마디로 갑질을 당한 거죠.
상황이다.
음.
맞습니다. 뭐 포드가 그래서 하이브리드 한다고 하는데 하이브리드는 잘할 수 있을까?
네.
제가 보기에 뭐 하이브리드 뭐 많지 않아 보이는데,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 상황에서의 핵심 포인트는 우리나라 회사는 억울하다.
이게 <laughs> 네. 음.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억울하다. 네.
네.
포드는 거의 그 일본의 마쓰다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포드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 이게 또 판매가 좀 좋지가 않다, 실적이 나오지 않고 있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건 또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이 기사를 우리가 역사적으로 쭉 한번 되짚어 볼 필요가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정도만 하더라도 라이트닝 에프 일오공이 미국에서 가장 많이, 많이 팔리는 차잖아요.
네. 네네. 음. 어, 네네.
내연기관 차로는.
네.
그래서 거기는 뭐 라이트 트럭, 경트럭을 워낙 많이 쓰니까 이게 이제 가장 많이 팔리는 차종인데 이 차종을 전기차로만 만들면 완전히 잘 팔릴 줄 알았죠.
음. 네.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전기차와 관련돼서 실제로 이 경트럭을 쓰는 사람들의 허들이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게 이제 잘 팔리지 않았어요.
어. 네. 음. 네.
그러면서 판매량이 줄어든다, 뭐 생산을 줄인다, 재고가 쌓인다 이런 뉴스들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뭐 생산량을 줄인다라고 하다가 이제는 아예 생산 중지가 돼버린 상황이죠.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포드가 그동안 전기차 만들었던 게 뭐 머스탱, 마하 이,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렸던 에프 일오공 라이트닝 뭐 이런 것들인데 마하 이는 뭐 형식적으로는 유지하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음.
왜냐하면 퍼포먼스가 잘 나오니까 그건 그래도 나름 그 스포츠카 계열이어서 이걸 유지하는 것 같은데, 근데 에프 일오공은 어떻게 보면 가장 주력 차종으로 삼으려고 했는데 이 망가지면서 결국은 포드가 아까 우리가 앞서 말했던 에스케이온과의 블루오버, 블루오버를 깰 수밖에 없었던 가장 결정적 이유가 아닌가.
네네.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사이버 트럭 나오기 전에 사이버 트럭의 대항마, 사이버 트럭도 이길 수 없어, 뭐 이런 식의 어떤 기사들이 한 이, 삼 년 전에 보면 즐비하거든요.
음. 네.
근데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됐다.
음. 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온을 이야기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생각해보면 뭐, 뭐 이렇게 포드랑 헤어진 거 이런 거 엄청 짜증난 얘기죠.
그쵸. 네.
근데 에스케이온한테 지금 주어진 가장 당면 과제는 아이피오입니다. 그럼 아이피오를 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잘 살펴봐야 되는데, 포드처럼 이렇게 못하는 사업자랑 계속 붙어서 이렇게 같이 다리 걸려가지고 자빠지는 것보단 툭 털고 일어나가지고 마른 수건을 짜는 게 낫지 않냐, 그렇게 보는 거예요.
음. 네. 네. 같이 바보 되죠. 네. 어. 아.
그래서 이번에 이용욱 대표이사가 이제 각자 대표로 선임이 됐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석희는 기본적으로 기술자예요. 우리 일전에도 얘기했잖아요. 기술자가 잘하는 게 뭡니까?
쥐어짜기요?
그렇죠. 있는 기계 고치고 십 년 전 기계 고치고 이십 년 전 기계 새 것처럼 생각하고 그거 업그레이드 시켜서 돈 아끼는 거.
음. 음.
이석희는 하이닉스에서 그거에 엄청 그 특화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하이닉스에서 했던 그 행태를, 그 방식을, 그 전략을 그대로 에스케이온에다가 어, 접목시킬 가능성이 높고요.
음. 네. 음.
그리고 수율, 수율, 수율을 올려라.
네.
가장 싼 가격에 가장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만들어라가 이석희가 하는 방식이고, 그러면 이용욱은 와서 뭐하냐?
음. 네네.
이 사람 뭐 하던 사람이에요? 에스케이그룹에서 엠 앤 에이 하는 겁니다.
그쵸. 네.
그 얘기는 부실을 얼마나 잘 찾아내고 새는 돈을 막는 거에 최적화된 인물이에요.
음. 음.
그러면 에스케이온은 지금부터는 인간 탈수기가 들어가서 이석희가 짜던 거, 손으로 짜던 거 기계로 짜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네네.
그러면서 이제 숫자를 맞추기 시작할 때죠.
음.
그리고 공장은 이제 거의 다 지었잖아요. 더 이상 추가로 투자할 게 별로 없단 말이에요.
네, 네.
음. 그럼 캐펙스 투자도 급격하게 줄어듭니다.
음.
그러면 흑자 전환할 수 있는 구조를 지금까지 에스케이그룹이 계속 만들었어요.
네.
심지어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에스케이이엔엑스, 이엔에스라는 알짜 중에 알짜, 큰형님이 붙어가지고 에스케이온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구조까지 만들어놨어요.
네.
물론 에스케이온도 중간에 그 판매 대행하는 회사들, 석유 판매 대행하는 회사들끼리 다 집어넣어가지고 숫자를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아이피오만 일단 성공시키면 에스케이온은 지금 포드랑 헤어지건 뭐 누구한테 무슨 예 뭐가 되던 일단 한 고비 넘기는 그 수준까지 간다고 봐야 되는 거죠.
네. 크게 관심 없다? 음. 네.
왜냐면 기본적으로 최재원 수석부회장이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수석부회장이죠. 에스케이온 대표도 하고 있지만 이 양반이 이천오 년부터 이 배터리 산업을 해야 된다고 주구장창 주, 주장을 해왔고 남의 기술까지 뺏어가면서 남의 기술까지 탈취해가면서 엘지한테 이조 줬잖아요.
음. 네. 음. 네. 음.
남의 기술까지 탈취해가면서 여기에 올인했었는데 지금 실적 별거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는 에스케이그룹 전체가 에스케이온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아이피오.
어.
이것에 대해서 그 성공을 시키는 거.
네.
근데 여기서 포드가 울고 싶은데 뺨 때려준 거예요.
<laughs> 아, 마침 이거 털고 싶었는데 잘 됐다.
그렇죠. 얼마나 하기 싫었겠어요. 근데 배터리 회사는 자동차 회사랑 같이 있으면 을 중에 을입니다.
네. 음. 아, 그쵸? 네.
아니 자동차 회사 불이 났는데 무조건 배터리 책임이래?
네. <laughs> 그쵸, 그쵸.
아 그렇잖아요. 무조건 배터리 책임이야.
큰일 나죠.
예.
네.
뭐 발표 나기도 전에 자동차 회사에서 예, 배터리가 문제였다.
배터리가 문제가 있습니다.
그 나중에 조사해보면 거기서 뭐 회로가 문제든지 이런 건데도 무조건 배터리 책임을 지고 우리가 육 물어낼 테니까 니네가 사 물어내.
어.
이런 식으로 계속했단 말이죠.
네, 네.
근데 포드는 에스케이온은 떨어질래야 자기네가 먼저 떨어지지, 떨어지자는 말을 할 수가 없었는데 얼마나 곤바오 짓을 했으면 포드가 이제 그만합시다. 이렇게 한 거예요.
어떻게?
짜증나지만.
네.
네, 근데 이제 저 큰 그림은 뭐 저도 대부분 동의하는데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포인트는 지난번에 우리가 현대차그룹 얘기하면서도 현대제철 얘기하면서도 언급했지만 현대차그룹으로 재무통이 간 건 지금 실적 좋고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에서 재무통이 간다?
네. 네. 음. 네.
근데 거기도 뭔가 다음 스텝을 하기 위해서 쥐어짜기 위해서 가는 거일 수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에스케이도 지금 가장 아픈 손가락이 지금 에스케이온이에요.
음.
그러니까 상장을 통해서 무언가를 할 때도 재무통이 필요하고 구조조정을 할 때도 재무통이 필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이런 지금 각 그룹의 재무통들이 어디 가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도 뭐 적어도 내년에는 큰 의미가 있겠다.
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이번에는 그러면 포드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이제 유럽 계약 해지 사건에 대해서 한번 좀 짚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터리 물량 계약이 좀 취소가 됐는데 이게 꽤 규모가 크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포드라는 회사가 결국 문제인데 이 포드가 미국에서는 에스케이랑 하고 있었고 유럽에서도 원래 에스케이랑 하려고 했죠.
네. 음. 네. 여기서는 네.
이 구 점 육 조짜리 계약이 원래 에스케이온 거였어요.
오.
근데 이제 에스케이온도 잘못하고 포드도 잘 못하면서 이 터키에서 공장 지으려고 했던 계약 자체가 깨졌습니다.
네. 어, 네.
그러면서 이제 이걸 엘지엔솔이 덜커덕 잡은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걸 계속 가져가서 지금 엘지엔솔 같은 경우에는 그 유럽 공장이 좀 놀고 있거든요.
네. 네.
가동률이 굉장히 낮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가동률을 끌어올리는데 가장 핵심 이슈로 쓰겠다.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칠 년부터 생산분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내년까지는 조금 뭐 논다고 하더라도 이천이십칠 년도에 물량 확 땡겨서 이런 걸로 뭔가 담아내려고 했었는데 이게 이제 제로로 날아가 버리니까 이것도 엘지엔솔 입장에서는 뭐 잘못했다고 볼 수 있는 게 없죠.
음. 네.
아직 생산도 못했는데 갑자기 이 물량을 확 날려버리니 그러면 앞으로 유럽 공장 점, 어, 이 생산율, 공정률은 올라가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지금 이 가동률 자체가 낮아진 게 가장 아픈 부분인데 이 가동률이 언제쯤 회복될까?
네.
그나마 이제 유럽은 뭐 보조금도 주면서 좀 잘 팔리고 있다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도 뭐 아주 폭발적인 성장을 하는 건 아닌데 아, 이렇게 자꾸 공장 가동, 어, 성, 그 가동률 회복이 늦어지면 주가 회복은 좀 더 더뎌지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부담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닌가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아니 그 K-배터리 삼 사는 삼성, 에스케이, 엘지 이렇게 우리의 굴지의 그 그룹사들이 하고 있잖아요.
네. 음. 그렇죠. 네.
근데 상황이 좀 달라요.
음.
에스케이온은 어, 아이피오를 무조건 성공을 시켜야 최태원 회장의 동생인 최재원 부회장이 계열 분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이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여기는 망가지잖아요.
네.
그럼 에스케이가 그냥 쪽팔리고 마는 거예요.
음.
그 진짜 가장 충격을 받는 건 최재원 부회장이 충격을 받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엘지 같은 경우에는 되게 특이한 게 이게 구광모 회장이 엘지전자에서 휴대폰 사업부를 없애버리고 그 대신 배터리를 드라이브를 건 거거든요.
네. 어, 네.
이거는 구광모의 드라이브이기 때문에 이거는 망가지면 회장이 쪽팔린 거예요.
큰일 나죠. 음.
구광모는 능력이 없다.
음.
구광모는 해놓은 게 없다.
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증명을 그러면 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면 에스케이온은요, 에너지 기업으로 묶여 있어가지고 배터리, 에너지, 그래서 에너지 기업, 기본적으로 에스케이그룹의 큰 틀인 에너지 기업들이 지원해 줄 수 있는 그 여지가 있어요.
음. 네. 음.
그리고 저기 그 또 한 가지는 최태원 회장이 또 최재원 회장을 엄청 아끼잖아요.
네네.
본인 대신 빵에 갔다 왔으니까. 내, 내 동생한테 잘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든 살려보겠다고 난리를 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엘지 같은 경우에는 잘 보세요. 구광모 회장이 엘지전자에서 계속 키웠던 게 뭐예요? 자동차 전장 부품이거든요.
네.
근데 자동차 전장 부품에서 되게 중요한 게 배터리란 말이죠.
그렇죠. 음.
가장 큰 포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계약을 하게 되면.
네.
근데 이게 망가져버리면 엘지전자까지도 충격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회장이 선정한 신사업이 잘못돼가지고 그룹에 큰 충격을 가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돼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삼성은 보시죠. 삼성 에스디아이가 망한다고 삼성그룹이 큰 충격을 받습니까? 그럴 리 없거든요.
네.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금까지 가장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왔고 지금까지 숫자만 생각한 거예요.
음. 네.
이거 투자해서 얼마 나와? 안 나올 것 같지? 투자하지 마. 지금까지 가장 보수적으로 했기 때문에 이번 삼 분기에 마이너스가 났지만 삼성 에스디아이는 그룹에서 그다지 큰, 그렇죠.
음. 네. 아픈 손가락이 아닌. 네.
그러기 때문에 그냥 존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에스케이, 에스케이보다 엘지가 가장 큰일이 난 겁니다, 지금.
네.
이거 잘못되면 구광모 얼굴에 똥칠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핵심 포인트는 엘지화학도 엮여 있죠.
네.
그러니까 엘지화학에서 엘지엔솔을 떼어내는 것 자체가 이미 논란이었고 이것 때문에 엄청난 욕을 먹었잖아요.
어, 그쵸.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그나마 뭐 사업이라도 계속 잘 됐으면 뭐 여러 가지 그래도 좀 면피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지금 현재 구간에서 만약에 이 사업이 안 되면 지금 엘지화학도 여기다 소재되는 걸로 굉장히 이제 사업을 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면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엘지화학의 엘지전자의 엘지엔솔까지 만약에 이제 계속 더디게 가는 상황이라면 엘지그룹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픈 거예요.
음. 네, 네. 네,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전체 숫자상으로도 뭐 엘지그룹의 시총이 계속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음. 네.
그래서 예전에는 이 위까지 올라왔다가 에스케이하이닉스랑 계속 앞뒤를 다투다가 이제는 차이가 너무 벌어져서 다시 뒤집기가 좀 불가능해진 거 아닌가 싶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런 측면을 놓고 봤을 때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뭐 추가로 떨어질 부분은 별로 없다고 하더라도, 왜냐하면 지금 이 이번에 나온 물량 십삼 조가 꽤 커 보이지만 매년 나타나는 매출 기준으로 봤을 땐 거의 절반 가까이 돼요.
네. 네. 음.
엄청나게 커 보이지만 수주잔고 기준으로 보면은 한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엘지 입장에서는 사활을 걸고 다른 쪽에서 빨리 예, 뭔가 이 탈출구를 찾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네. 음.
근데 그 탈출구가 지금 얘기하는 게 이에스에스잖아요.
볼 수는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에스에스의 성장세가 자동차 빵꾸 나는 걸 메, 메울 수 있냐는 거죠.
네. 자, 미국은 전기차 보조금을 이제 종료를 했죠?
했죠.
네, 했고 유럽은
하겠어요? 포드, 아니 지엠이랑 포드나 다 못 파는데 거기다가 보조금을 넣으면 남들이 다 받아가는데 그 어떤 바보가 그걸 넣겠어요?
네. 네. 네.
그건 트럼프가 잘한 거예요.
네. 반면 유럽은 이제 적극적으로 좀 보조금을 장려하고, 그러니까 전기차를 장려하고 보조금을 좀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앞으로의 이 뭐 미국 시장 물론이고 유럽 시장에서의 전기차 전망도 좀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요.
일단 십일월 달에는 판매가 대거 늘었습니다. 보조금 주는 국가들만 중심으로.
음. 네.
대표적으로 이탈리아, 영국, 그다음에 독일은 내년에 지금 보조금을 다시 준다고 하죠.
음. 네. 네.
근데 지금 이 독일 때문에 유럽에서는 난리예요.
음.
북유럽이 막 부글부글합니다.
음.
왜냐하면 겨울만 되면 이 독일의 둥켈플라우트 때문에 독일에 바람만 불고 태양이 안 비치니까 다른 나라에서 전기를 사가잖아요.
네. 네. 어, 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유럽은 그리드가 다 통합되어 있다 보니까 만약에 독일의 전기가 모자라면 다른 곳에서 사오거든요.
음. 네네.
그러면서 원래 남아돌아야 될 노르웨이 전기 가격이 막 폭등하고 스웨덴 전기 가격이 막 폭등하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에요.
음. 네.
스웨, 뭐 프랑스 전기 가격도 오르고.
네.
그러니까 다 부글부글한 거죠. 저 독일이 어, 원전 포기하고 태양광 가서 그냥 지네끼리 했으면 다행인데 지네 전기만 모자라면 전기 쭉 끌어가서 문제고, 반대도 문제입니다.
음. 네. <laughs> 네. 음.
태양광하고 풍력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 독일하고 이쪽에서 어떻게 그리드에서 전기를 뿌리는지 아세요? 마이너스 가격으로 그리드를 뿌려요. 왜냐하면 자기들 전기가 남아도니까 그냥 마이너스 가격으로 막 뿌리는 거예요.
어, 네. 네네.
그럼 이게 어떤 효과를 낳느냐?
음.
기존에 있는 다른 국가의 전력회사들을 망하게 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서 독일이 또 만약에 보조금 잔치를 내가지고 전기차를 늘리겠다? 근데 그 전기차를 늘리는데 뭐 예를 들어서 르노 전기차, 뭐 피아트 전기차 이런 게 늘어나는 게 아니고 저 중국의 전기차만 늘어난다? 그러면 과연 여, 그 여기에서 어, 유럽 전체에서 이걸 과연 참고 있을까?
음.
이런 문제가 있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전체 지금 정책 기조상으로는 이천삼십오 년에 내연기관차 퇴출하려고 했던 걸 구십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네. 어.
왜냐하면 지금 유럽의 자동차 회사들도 지금 막 부글부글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일단 그거 낮춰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전기차 보조금 풀면서 자꾸 중국차들이 들어오니까 이 유럽도 우리가 원래 생각했던 대로 빠른 성장을 보일 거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음. 네. 중국이 끼는 건 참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이제 미국도 이에스에스 시장에 최근 들어 좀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굉장히 좀 아까 그렇게 좀 과-, 미래를 밝게 보시진 않으셨잖아요.
아니, 그 이에스에스가 지금 자동차 전기차 시장을 커버할 수 있느냐? 그 정도 성장 속도는 아니라고 봐요.
음.
이에스에스가 없으면 전기에너지 산업이 뭐 망합니까? 그건 아니거든요.
네.
그거는 그냥 옵션 중에 하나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어, 이에스에스를 메인으로 가기가 쉽진 않다.
물론, 물론 성장세는 있겠죠.
네. 네.
왜냐면 재생에너지를 많이 쓰면 이에스에스가 무조건 필요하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 자동차 그 회사들도 갑자기 내연기관을 한 게 뭡니까?
네. 음.
아니, 전기로 하지 말고 그냥 휘발유 떼서 자동차 움직여. 그 자, 휘발유 아직 많이 남아있잖아.
네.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laughs> 그렇게 된 거잖아요.
네. 음.
그러면 지금 얘기하는 건 뭐냐면 에이아이나 아이티 쪽의 폭발적인 성장 때문에 전기가 많이 필요해서 재생에너지 쪽도 성장을 할 것이고, 그래서 이에스에스가 같이 덩달아 성장할 것이다, 이거거든요.
음. 네. 음. 네.
근데 재생에너지의 성장세가 미친 듯이 폭발적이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잘 봤을 때는 물론 성장을 하겠지만 음.
네.
그거를 당장 커버하기에는 성장세가 부족하다.
음.
그렇지 않고서야 K-배터리 삼 사가 인간 탈수기들을 집어넣어가지고 존버 전략으로 가는 걸 하겠습니까? 지금 보세요. 이용욱도 인간 탈수기죠. 최윤호도 삼성 씨에프오 하던 사람이죠. 지금 뭐 에스케이도 돈 아끼느라고 거기 광고도 안 해요. 지금 그런 상황인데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그거. 엘지도 마찬가지고.
이, 이거를 숫자로 비교해 보면은 한 사 대 일 정도 차이가 나요.
네. 사 대 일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브이 시장이 뭐 추정하는 곳마다 약간 다르긴 합니다만 한 팔백에서 천 기가와트 정도라고 보고 있고 ESS 시장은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기가와트라고 보고 있으니까 최대 최저 비교하면은 한 네 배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음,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팔 대 이 비율이니까 지금 이에스에스가 빠르게 성장한다고 해도 전기차 시장이 마이너, 마이너스로 크게 가면은 이 시장을 커버할 수 없는 건 뭐 국장의 말이 맞죠.
음, 네.
근데 여기서의 전제는 그럼 전기차 시장은 정말로 하향으로 급하게 갈 거냐가 핵심 포인트인데 저는 그렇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성장 속도로 이미 못 가고 있고 그거보다 더 떨어질 수는 있으나 마이너스 성장으로 갈 가능성은 조금 낮은 게, 왜냐하면 자율주행은 내연기관차는 안 됩니다.
네. 음, 어, 네.
못 합니다.
음, 네.
왜냐하면 이 전기차라고 하는 게 전기차라서 좋은 게 아니고 자율주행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전력을 많이 잡아먹는 전력 뭐 괴물이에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에 있는 그 코딱지만한 배터리로는 당연히 못하고요.
음,
하이브리드에 한 일 점 오, 일 점 팔 기가 정도 들어가는 그 배터리로는 당연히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대형 배터리가 들어가야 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고, 자율주행을 하기 위해선 차의 빠릿빠릿한 퍼포먼스와 완벽한 제어가 중요한데 이거 내연기관으로 안 돼요.
음,
내연기관 아무리 발컨 잘하는, 발컨트롤 잘하는 사람이 조절한다고 해도 전기차만큼 스무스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율주행으로 가는 게 만약에 가는 길이고, 그 다음에 자율주행 칩 같은 걸 넣어서 그 안에다가 여러 가지 그 인프라를 깔아야 되는 게 맞는 그런 방향이라면, 그게 에이아이의 하나의 방향이라면 전기차로 가는 건 막을 수 없어요.
음, 네.
다만 중요한 건 여전히 전기차 가격이 걸리고 배터리 가격이 걸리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결국은 앞으로 넘어가야 될 허들임은 맞지만 방향성 자체나 성장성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하는 건 조금 너무 의심하는 거다.
음,
중요한 건 시점이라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투자한 사람들은 지금 당장 투자했어요?
음, 그, 아니죠.
아니 그러니까 이미 물려있는 분들도 있지.
네.
이미 물려있는 분들도 많은 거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그 물려있는 분들도 많지.
네네.
근데 이분들이 그 물려있는 거를 계속 갖고 가야 되는지, 안 그러면 빨리 손절을 하고 빨리 갈아타야 되는지 이걸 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네네. 아,
근데 자율주행이라는 건 네, 통신이 터져야 돼요.
하루 이틀에 이게 완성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데이터를 주고받고 이걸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뭐가 됐던 라이다 방식이 됐던 뭐가 됐던 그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 통신 식스지로 가야 되는데 식스지가 가장 빠른 게 이천삼십 년입니다.
음.
식스지가 이천삼십 년이에요.
아니, 지금 이제 저희가 방송 나갈 때가 거의 이천십육 년 연말일 거, 말일 거고, 이천십칠 년인데, 그럼에도 삼 년이 남았다는 거네요.
예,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아니에요?
어, 네? 지금 이천십,
이천이십오 년이잖아. 어디 다낭 여행 갔다 오더니 시간 개념이 없어졌네.
잠시만요. 지금 이천십오 년이에요?
이 사람이 진짜 큰일 날 사람이에요.
<laughs> 어, 내가 한번 해외를 한번 갔다 왔더니 어머, 시차 적응이 아직 안 됐나 봅니다.
다낭 여행 갔다 오더니 아주 그냥, 아, 야, 해외를 일 년에 한 번만 가야 된다고. 뭐 서너 번씩 가면 이렇게 시차 적응이 안 된다고, 이 사람아.
아니, 제가 이게 계속 날짜가 헷갈렸는데, 아, 죄송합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이고요, 지금은.
어쨌든 만약에 이에스에스나 이런 거가 성장하는 것도 이천이십팔 년, 이천이십구 년 생각하고 있어요.
네. 사 년이나 남았네요. 네. 네. 네네.
이게 완전히 교체되는 시기가 이브이를 완전히 교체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가 되려면.
음, 네네. 네.
근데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자율주행 때문에 배터리 시장이 무조건 잘 갈 거라고 생각하는 건, 그러면 식스지는 이천삼십 년에 하는데 그, 그것도 빨라야. 우리나라 같은 최첨단 기술을 갖고 있는 나라, 그리고 그 지역이 우리 또, 또 좁잖아요.
음, 음. 네.
이런 나라가 이천삼십 년이에요. 그러니까 자율주행이 완벽하게 전 세계에 안착이 되려면 이천삼십오 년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그 말인 즉슨 이천삼십 년까지는 이제 K-배터리는 딱히 볼 게 없다, 뭐 이런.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에스케이온은 아이피오를 한대잖아요.
네. 네, 네.
여기는 억지로 막 지금 숫자를 맞추고 있잖아요.
음.
배터리 회사에 무슨 석유 유통회사를 왜 집어넣습니까? 아, 그렇잖아요.
네.
석유 유통회사 필요해요? 근데 그 숫자 맞추려고 집어넣은 거잖아요. 알짜배기들을 계속 집어넣으면서 숫자를 맞춰가지고 에스케이온은 무조건 상장시킨다. 이 계획이니까 에스케이온은 차치하고더라도 삼성 에스디아이는 그냥 버틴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전고체 배터리를 이천이십칠 년까지 수율 맞춰가지고 그때 한번 내보겠다 그러는데 이천이십육 년으로 땡긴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어.
어느 놈이 사가나고 그거를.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저에게서 약간 수정할 건 있는 게
그러니까
네.
그 말씀하신 자율주행의 방식은 통신에 의지한다는 건데 지금 테슬라의 방식은 이투이라고 해서 통신에 의존하지 않고 이제 스스로 뚫어 나가는 방식이잖아요.
네, 네. 어, 네.
근데 전부 이제 그런 식으로 바꾸려고는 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말씀하셨다시피 시기 중요하고 당장 안 됩니다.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그 시차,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이에스에스의 성장 속도하고 만약에 전기차의 하락 속도 이런 것들이 서로 맞물려 돌아가면 저도 전기차 시장이나 이차 전지 시장에 대해서 너무 긍정적으로 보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스러운데
음. 네.
아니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김종효 이사는 항상 합리적으로 생각하다가 배터리 얘기만 나오면 변수의 변수의 변수가 다 해결이 돼야 잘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세상에 그렇게 사업하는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그럼 변수를 지워놓고 상수를 세워놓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그냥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지금 차세대 배터리를 하겠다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계속 얘기했던 게 이천이십칠 년을 얘기하고 있다가 최현호가 자기가 지금 잘리게 생겼잖아요. 이번에도 실적 안 좋았는데 갑자기 그룹의 거버넌스가 바뀌면서 정현호가 갑자기 그만뒀잖아요.
네.
나 그만두겠어.
네.
그래가지고 아무도 안 바뀌고 일 년 스테이 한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자기 살려고 이천이십육 년에 갑자기 차세대 배터리를 여기다 올인하겠다는데 그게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러면 다 이렇게 설 가지고 이 가능성 가지고 이걸 할 수가 있냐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존버를 할 것이냐.
어, 손절할 것이냐?
엄청, 엄청 많이 사가지고 이거는 구조대가 오기 전까지는 방법이 없다. 이 사람들은 버텨야 되는 거고 조금 손해본 사람들은 손절하고 빨리 지금 오천 간다는 거 아니에요. 이재명 정부는. 이재명 정부 보세요.
그러니까 말,
이혜훈, 이혜훈 같은 사람도 기획예산처 장관으로 막 앉히잖아요. 그 얘기는 무조건 오천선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주식으로 갈아타서 그거를 만회하는 게 더 좋지. 이거를 변수에 변수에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 언제까지 기다리냐고 이거를.
자, 그러니까 그 말씀하신 대로 이제 에스케이온은 이제 상장 이슈가 있으니까 일단 차치하고 에스디아이는 뭐 비교적 좀 출혈이 좀 적은 상황이고, 그럼 엘지에너지솔루션 도대체 우리가 돌파구를 어떻게 짜봐야 될까요?
뭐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뭐 좀 전에 뭐 이미 답이 나온 것 같은데 기다리는 거 왜 답이 없어요.
네. 음.
그러니까 뭐 선택은 본인의 몫이죠.
네.
여기서 자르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던 아니면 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배터리는 대안이 없습니다. 중국 아니면 우리예요.
네.
그러니까 유럽과 미국이 정말 우리 다 밀어내고 중국 선택하면 우리나라 삼 사는 힘들어지죠.
음.
지금도 힘든데 더 힘들어지겠죠.
네.
근데 일단 미국도 되도록이면 중국은 밀어내는 방향으로 가는데 당장 쓸 엘에프피는 없으니까 그때까지는 중국어 쓰는 거고, 그다음에 유럽도 어쨌든 지금 관세를 더 늘리거나 강한 압박을 가하기 전까지는 중국 거 사는 거고, 근데 중국차가 독일차 누르고 뭐 프랑스차 누르는 걸 유럽에선 보고 싶겠습니까?
음. 네. 음. 그쵸.
그건 뭐 그렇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러면 중국 아니면 우리라고 하는 이 변수 외에는 없어요.
네. 음.
왜냐하면 이거 엄청난 장치 산업이고 돈 엄청나게 쏟아부어야 되고 수율 맞추는 거요?
네. 음.
반도체만큼 어렵습니다.
음.
이게 쉬울 것 같죠? 레시피 갖다 주면 다 할 것 같죠? 레시피 갖다 줘도 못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엄청난 장치 산업이라 서산이나 아니면 포항에 이 소재 기업 혹은 배터리 셀 기업에 한번 가보세요.
음. 네.
공장이 이렇게 커도 되나 싶을 정도로 크다는데 깜짝 놀랄 겁니다. 물론 포스코나 두산중공업 이런 데 가도 엄청나게 공장 크지만 배터리 공장도 엄청나게 커요. 그러니까 얼마나 넓은 부지에 얼마나 많은 시설과 돈을 투자해야 되는지를 사람들이 안다면은 이거 다른 국가가 들어오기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배터리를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버티는 게 맞는 거죠.
음.
대신에 그 기회비용을 생각했을 때 나는 그 기회비용이 아깝다면 약간은 손절을 하고 뭐 부분 갈아타기를 한다든지 그런 전략적 접근은 필요하고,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건 배터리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아까 변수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또 하나 변하지 않는 변수도 있어요.
네. 음. 네. 네.
엘지엔솔은 최근에 시총이 팔십 조에서 백이십 조의 박스를 타고 있습니다.
어.
그럼 팔십, 지금 팔십 조 수준으로 떨어졌는데 여기서 더 급락할 만한 변수가 그렇게 많냐?
네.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음. 네.
그러니까 여기서 손절하는 건 제가 보기에 바보짓일 수 있다.
음. 전기차 수요 둔화의 충격은 숫자로 먼저 나타났습니다. 포드발 계약 해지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가동률을 흔든 지금 이 위기는 끝의 신호일까요? 아니면 전환의 시작일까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다음 챕터를 어떻게 봐야 할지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오늘처럼 잘라낼 게 없는 건 처음이네. 어? 국장이 막말을 하라니까 잘라낼 게 없네.
뭐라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열심히 살겠습니다!
돈의 흐름을 꽉 잡아. 경제만담과 함께라면 yeah, we're gonna be rich. We're gonna be rich.